자, 안녕하세요. 톱클 수학입니다. 자, 오늘은 K의 n제곱근에 대해서 해석해 봅시다. K의 n제곱근 하면은 지수 파트에서 다루고 있죠. 그죠? 자, 그런데 방정식과 함수로도 그 내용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방정식과 그래프로 설명하면은 그 내용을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자, 우선 K의 n제곱근이라는 내용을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식으로 표현하는데 K라는 것은 계산한 결과죠. 그죠? 계산한 결과가 K인데 어떤 수를 n제곱해서 나온 결과가 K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게 K의 n제곱근 이렇게 표현된다고. 자, K의 n제곱근 이렇게 표현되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방식을 잘 익혀 놓읍시다. 자, 그러면은 이때 K는 계산한 결과니까 실수가 되어 있죠. 그죠? 자, 그리고 N은 어떤 수를 거듭제곱했으니까 자연수 범위에서 생각한다고. 자, 그럼 여기에서 방정식과 함수로도 설명할 수 있다 했는데 첫 번째로 방정식으로 한번 봅시다. 방정식으로 보면은 x의 짝수와 홀수 제곱이 나올 수 있겠죠. 자, x의 짝수와 홀수, 우선 짝수를 보면은 자, x를 거듭제곱했는데 짝수 거듭제곱했어. 짝수 거듭제곱하니까 결과가 어땠습니까? 양수가 나오겠죠. 예, 양수가 나오는데 결과적으로 보면은 항상 두 개의 실근이 존재한다 돼 있죠. 그죠? 자, 이 말은 지수가 짝수로 얘기하니까 2, 4, 6, 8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2, 4, 6, 8, 10 이렇게. 그러면은 2차 방정식이 되고 4차 방정식이 되고 6차 방정식이 되면은 근이 2개, 4개, 6개 나와야 되죠. 그죠? 자, 그런데 그 중에서 이런 방정식을 풀면 항상 두 개의 실근만 존재한다는 거. X의 짝수 제곱근 equal k 꼴에서는 항상 두 개의 실근만 존재한다는 거. 자, 그게 중요합니다. 나머지는 허근이 됩니다. 나머지는 허근이 되는데, 자, 이 내용을 밑에 구체적으로 한번 봅시다. 자, x제곱 하면은 4 되는데 이걸 말로 표현하면은 4의 제곱근 이렇게 되겠죠. 그죠? 4의 제곱근 하면 x제곱은 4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제곱근 방식으로 푸는 방법은 우리 이런 게 했죠. X제곱은 a 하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 이렇게 했잖아. 그죠? 그처럼 제곱근을 풀 수 있죠. 자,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2 되겠죠. 그리고 왼쪽으로 이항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4 이퀄 0 해서 2차 방정식이 되죠. 그죠? 2차 방정식. 자, 2차 방정식이 되니까 합차의 공식으로 풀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에서는 허근 없이 온전히 실근 두 개가 되죠. 그런데 x 4제곱 한번 봅시다. x 4제곱 16 하면 이것도 역시 말로 표현하면은 16의 4제곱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때 역시 제곱근 형식으로 풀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 제곱근 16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또 나와. 근데 이항하면은 4차 방정식이 되죠. 그죠? 4차 방정식 되면은 근이 4개 나와야 되잖아. 자, 역시 합차의 공식으로 인수분해하면은 이렇게 x 4제곱 플러스 4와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4는 허근이죠. 그죠? D가 음이 나오잖아. 판별식이 음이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4는 허근이 2개 나오고 x제곱 마이너스 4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2 실근이 2개 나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짝수가 될 때 항상 두 개의 실근이 나온다는 거. 또 봅시다. 64의 6제곱근 이렇게 하니까 x6승은 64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러면 역시 제곱근 형식으로 풀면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6제곱근 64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은 역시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와. 그렇죠? 자, 근데 방정식으로 풀면은 또 합차의 공식으로 하면 이렇게 되죠. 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인수분해하는 방법 알고 있죠? 그죠? 모르면 외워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인수분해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는 d가 전부 다 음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허근이 되죠. 허근이. 그런데 실근은 x 플러스 2와 x 마이너스 역시 두 개 나오죠. 그죠? 역시 두 개 나온다. 자, 그래서 짝수 지수일 때는 그 지수의 크기에 관계없이 항상 두 개의 실근만 존재한다는 것. 그렇죠? 자, 방정식으로 푸니까 두 개 이외의 나머지는 모두 허근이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제곱근 방식으로 푸니까 딱 두 개 나오죠. 그렇죠? 자, 이런 내용. 자, 이런 내용을 이해하고 다음 넘어갑시다. 자, 이제는 지수가 홀수일 때 봅시다. 자, 홀수일 때는 결과적으로 얘기하면은 한 개의 실근만 존재합니다. 한 개의 실근만 존재한다는 거. 한 개의 실근만. 자, 홀수일 때. 자, 예를 보면은 8의 세제곱근 하니까 x 세제곱근 8은 2 나오죠. 그죠? 자, 이때 이항에서 방정식으로 풀면은 3차 방정식이 되죠. 자, 이때 인수분해하면은 x equal 2라는 실근이 나오고 나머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4는 판별식이 음이 되니까 허근이 나오죠. 그죠? 자, 이렇게 이런 구조. 그리고 32의 5제곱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실근은 2가 되고 나머지는 허근이 되죠. 4개. 자, 방정식으로 표현하면은 x 5제곱 마이너스 32는 0 되죠. 그죠? 자, 이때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지니까 조립제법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죠? 조립제법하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실근은 2고 나머지는 허근입니다. 이처럼 지수가 3, 5, 7, 9, 뭐 11 얼마든지 얼마든지 크더라도 홀수일 경우는 오직 한 개의 실근만 존재한다는 것, 오직 한 개의 실근만 존재한다는 것. 아시겠죠? 나머지는 다 허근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우선 이 내용을 한번 봅시다. 자, x n승은 1하고 n승은 마이너스 1 되는데 이 두 내용을 보기 위해서 자, 이 내용을 적어 놓았는데, 자, 먼저 xn equal 1 이런 꼴 전부 다 거듭제곱했을 때 결과가 1이 되고 마이너스 1이 될 때 이 모습입니다. 이 모습은 친숙하죠, 그죠? 자, 이런 모습은 친숙하잖아. 그렇죠? 이런 모습은 친숙한 모양인데 이걸 연장해서 방정식 내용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x제곱 마이너스 1은 이렇게 인수되는 거 알고 있죠? 그렇죠? 자, 결과가 1일 경우다. 자, 1일 경우는 이렇게 각각 변수의 개수가 전부 1입니다. 1. 전부 다 1이죠. 그죠? 전부 다 1이죠. 자, 1일 때는 전부 다 1이 된다고. 여기 위에서 보면은 32가 1이 될 때는 개수가 막 달라지잖아. 조립제법하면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런데 이런 내용은 규칙적으로 알 수가 있어요. 자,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돼 있는데 얘 마찬가지로 쭉쭉 내려가죠. 부호는 전부 다 플러스야. 계수는 좀 1이고 차수가 한 차수씩 내려가죠. 그죠? 자, 요런 꼴. 요런 꼴. 그리고 마이너스 1일 경우는 여기 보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돼 있죠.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2 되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부호가 일률적으로 좀 플러스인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차하고 있다는 거. 자, 그런 구조로 되고 있는데 계수는 다 1이다. 그렇죠? 자, 이런 구조 되어 있는 걸 이 내용을 앞으로 쓰일 수도 있으니까 이 내용을 기억해 두면 좋습니다.
자, 이제 그래프로 해석해 봅시다. 첫 번째로 역시 지수가 짝수일 때 a의 n제곱근 하는 n이 짝수일 때 봅시다. 이때 그래프로 해석한다는 것은 왼쪽과 오른쪽을 전부 다 함수로 표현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왼쪽을 y equal xn, 오른쪽을 y equal a 이렇게 놓으면은 이 두 함수의 교점이란 건 y가 같다는 얘기죠. 그죠? 교점의 x좌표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a의 n제곱근이 되고, 즉 n차 방정식의 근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여기 y equal xn과 y equal a의 교점의 x좌표가 a의 n제곱근이 된다 했죠. A n제곱근은 이 방정식의 근이 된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럼 여기에서 a가 0보다 클 때도 있고 a가 0일 때도 있고 a가 음일 때도 있겠죠. 미지수니까. 그렇죠? 미지수니까 이렇게 세 개로 분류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그림에서 보면은 a가 양수일 때는 위에서 그래프와 두 점에서 만나고 a가 0일 때는 y가 0이라는 얘기죠. Y가 0이라는 거는 x축을 얘기하잖아. 그지? 예, x축에 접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리고 a가 음일 때는 이렇게 a가 음일 때는 x축 밑에 있는 상수함수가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되었을 때 이때는 그래프와의 교점이 없는 상태죠. 그죠? 자, 이런 상태. 자, 그러면은 a가 0보다 클 때는 x축과의 교점이 두 개 있잖아. 그래, 우리가 일상적으로 풀던 제곱근 방식 또는 방정식으로 풀었을 때의 모습 나오죠. 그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나오잖아. 두 개의 실근이 나온단 말이야. 자, 그리고 a가 0일 때는 x축과의 교점이니까 0이 되죠. 그죠? x 값은 0이 되겠죠. 자, a가 음일 때는 만나질 않잖아. 그지? 만나지 않으니까 실근이 없다 된단 말이야. 자, 실근이 없다는 말은 우리 앞에서 풀었듯이 전부 다 흔히 되는 케이스죠. 그죠? 자, 흔히 되는 케이스. 그래서 a가 0보다 클 때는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게 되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n제곱 a, n제곱 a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두 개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16의 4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A라 한다면은, 물론 이건 앞에서 했죠. 그죠? 16의 4제곱근 하니까 16의 4제곱근 이래 됐지. 그래서 x를 제곱근을 풀고 또 방정식으로 풀고 하니까 역시 근이 두 개 나오죠. 그죠? 4차 방정식인데. 그런데 그래프로 보면 더 명확하게 나오죠. 자, 그래서 이걸 y로 놓고 이걸 y로 놓으면은 y가 같은 x의 값, 이 말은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 이렇게 되죠. 그죠? 자, 그래서 x좌표는 마이너스 2와 2가 나오게 되죠. 결과적으로. 자, 그래서 실근이 두 개다 이렇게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개다. 이해되죠? 그죠? 자, 그래프로 보니까 명확하게 눈에 선명하게 보이죠. 자, 이제 n이 홀수일 때 봅시다. 자, n이 홀수일 때 a n 제곱근의 근은 실근 한 개 존재한다 했죠. 자, 실근 한 개 존재한다 했다. 나머지는 허근이다. 자, 그럼 여기 역시 y equal xn 하고 y equal a 해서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an 제곱근이 되고 n차 방정식의 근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역시 여기에서 a는 상수죠. 그죠? 상수인데 임의의 수이기 때문에 0이 될 수도 있고 양수, 음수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세 가지로 분류를 했는데 a가 양수일 때는 여기 한 점에서 만나게 되죠. 그죠? 그래서 실근이 한 개라는 걸 알 수 있죠. 또 a가 0일 때는 x축과 교점이 한 개 생기죠. 역시 y equal 0일 때는 x축이 되니까 x축과 교점이 역시 한 개 생겨서 교점의 좌표는 0이 되죠. 그죠? 자, a가 음수일 때는 여기 역시 교점이 한 개 생기죠. 그래서 실근이 한 개 생긴다는 거. 자, 그럼 여기에서 a가 0일 때는 x가 0이지만 a가 양수고 음수일 때는 n제곱근 a가 된다는 거. n제곱근 a가 된다는 것 알 수 있죠. 자, x n equal a 할 때 n이 홀수일 때는 x equal n제곱근 a 되는 거 알죠? 그죠? 자, 그런데 학생들이 a가 양수일 때는 n제곱근 a 하면서 a가 음수일 때는 계속 마이너스를 붙이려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 마이너스 붙이면 안 됩니다. N이 짝수일 때는 x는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래 되는데 n이 홀수야. 홀수일 때는 한 개죠. 그죠? 이게 부딪히는 게 한 개잖아. 실근이 오직 한 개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이는 게 아니고 모양은 똑같아. n제곱근 a 똑같은데 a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지. 그럼 a 값에 의해서 x 값이 나중에는 음이 나온다고. 자연히 이 음의 위치죠. 그죠? 자, 음이 나오게 돼 있다고. 자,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y equal xn과 y equal a 교점의 x좌표가 a n제곱근이 된다는 거. 자, 이 내용은 충분히 이해되었다고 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 중 실수인 것을 b라 할 때, 자, 먼저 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죠. 마이너스 27의 세제곱근 이렇게 적는 거. 그죠? 자, 그때 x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 거. 자, 결과적으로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죠. 그죠? 자, 음수가 나오지. 그죠? 자, 표기는 마이너스 붙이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방정식으로 고쳤을 때 역시 인수분해하면은 실근은 마이너스 3 나오고 나머지 두 개는 허근이다. 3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실근이 한 개고 나머지는 허근이다. 그렇죠. 자, 이것도 역시 함수로 하면은 y equal x제곱 y equal 마이너스 27 이런 상수함수와의 교점이 여기 한 개 생기죠. 그죠? 자, 그때 값은 마이너스 3. 그렇죠. 자, 교점은 한 개 생기고 실근은 마이너스 3 한 개다. 나머지 보이지 않는 두 개는 허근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이렇게 그래프에서 보면은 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로서 실근의 개수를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 한 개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문제 한 문제 풀어봅시다. N은 자연수인데 2 이상 100 이하의 자연수라 했습니다. 자, 이때에 세제곱근 3의 5승에 2분의 1승이라는 어떤 숫자가 있죠. 자, 이 숫자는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된다 했어. n제곱근. 이 숫자가 어떤 자연수의 n제곱근이 된다 했어. 자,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x죠. x. 근이지, 근. 그죠? 이것이 근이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도록 하는 n의 개수를 구하라 했는데 식을 적어보면은 A에 대한, 그렇죠. 어떤 자연수 A의 n제곱근 이렇게 적을 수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n 짝수일 때 홀수일 때 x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 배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 x가 이거단 말이야. 자, 이거이기 때문에 플러스죠. 그죠? 자, 그래서 자, 플러스 이거단 말이야. 이거. 자, 그러면은 a의 n분의 1승 되겠죠. 그죠? 자, a의 n분의 1승이 되고 x 값은 이렇게 정리를 하면은 3의 6분의 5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3의 6분의 5야. 그럼 같죠? 자, 이때 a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지수의 n을 곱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a는 3의 6분의 5n 됐다. 자, 그럼 여기에서 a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3의 6분의 5도 자연수가 되어야 되죠. 자, 그럼 자연수가 되기 위해서는 이 지수가 뭡니까? 지수가 자연수가 되잖아. 자, 그래서 n은 2 이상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6의 배수를 구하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100을 6으로 나누면은 16이 나오죠. 16개. 자, 2 이상 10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6의 배수는 16개다는 얘기야. 그래서 6의 배수는 16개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n은 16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지금은 개념을 가지고 서서히 풀어놨고 이 문제를 그대로 이해를 한다면은 이렇죠. 이것이 근이라 했죠. 그죠? 이것이 근이다 말이야. A의 n제곱 근 되잖아. 그죠? 어떤 자연수의 n제곱 근이 이걸 했으니까 바로 적을 수 있잖아. 이렇게. 자, 그러면은 바로 정리가 되죠. 그죠? 바로 정리가 되면은 여기서 이 과정을 그대로 밟으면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바로 식으로 연결해서 풀 수도 있다.